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영상은 마그네슘을 꾸준하게 장기간 2년, 3년 이렇게 드셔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마그네슘을 오랫동안 먹어도 되나 안 되나를 판단하는 기준은 개인적으로 한 5가지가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 오래 먹어도 되는 영양제인가 아닌가 이런 가이드라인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전문가들의 의견들 그리고 저의 생각을 좀 버무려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래 먹어도 되나 안 되나를 보는 5가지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기준은 오랫동안 먹었을 때 축적되는 어떤 독성, 과잉 섭취했을 때 축적으로 인한 독성이 있나 없나를 판단해야 되는데요. 마그네슘은 축적되는 그런 독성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이제 과량을 먹거나 안 맞거나 신장에서 조절에 이상이 있는 분들은 축적으로 인한 독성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, 건강하신 분들이 일정량을 섭취했을 때, 오랫동안 섭취했을 때 몸에 지용성 비타민처럼 누적되거나 아연처럼 누적돼서 독성을 유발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우리 몸에서 소변과 대변을 통해서 정교하게 마그네슘이 나가고 들어오는 걸 조절해 가지고요, 항상 같은 수치를 유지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적정량의 마그네슘을 꾸준하게 섭취할 때 축적으로 인한 독성은 거의 없다. 그러니까 문제될 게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요, 장기간, 보통 장기간이라 함은 6개월 이상을 말씀드리는데 6개월 이상 섭취했을 때 안전하다라는 어떤 큰 기관의 발표나 보고가 있거나 아니면 실험 데이터가 있거나 그런 증거를 찾아보는 건데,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몇 년 동안 먹어도 문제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데이터는 없고요. 일반적으로 마그네슘을 바탕으로 해서 인슐린 저항성, 혈압, 혈관 이완 효과 이런 걸 확인하는 실험 설계 논문을 보면 2, 3년, 4, 5년 동안 꾸준하게 마그네슘을 섭취하신 분들을 추적 관찰한 실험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걸 봤을 때 오랫동안 섭취했을 때 부작용은 따로 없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evidence는 명백하지 않지만 오랫동안 섭취할 때 부작용이 거의 보고된 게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세 번째 기준은 이 영양제 성분이 실제로 우리에게 많이 부족한가를 또 알아봐야 됩니다. 부족한 거를 채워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과잉될 우려가 거의 없거든요. 특히 이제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부족한 걸 채워준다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부족한 걸 채워주면은 과잉돼서 독성을 유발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이거든요. 그런데 마그네슘은 우리나라에서 국민들이 마그네슘을 얼마나 섭취하나 이걸 통계화시킨 자료는 없어요. 그런데 영국이나 외국 쪽 자료를 보면은 토양에서의 영양성분 고갈과 도정된 곡류 섭취로 인한 마그네슘 결핍이 심각하다, 이런 데이터들이 있거든요. 85%에서 90% 정도가 마그네슘 부족한 식이 섭취를 한다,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성인 기준으로 한 350에서 400ml의 마그네슘이 하루에 필요한데 200ml 내외를 섭취한다, 이런 데이터도 있었고요. 그래서 우리가 건강 유지하는 용량인 마그네슘 한 200ml 정도 섭취하는 거는 넘치지 않고 오히려 더 부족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200ml 이상을 섭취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부족한 걸 채워주기 때문에 과잉될 우려가 거의 없는 거죠. 건강상 이점은 있지만 과잉에서 독성을 유발할 가능성은 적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인데요. 이 다섯 번째는 지극히 주관적인 판단입니다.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비추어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. 마그네슘을 제가 적극적으로 권장드린 게 한 8, 9년 된 것 같은데, 이 8, 9년 동안 계속 드신 단골분들의 상태 <laughs> 그리고 그동안 제 경험에 미루어 봤을 때 마그네슘으로 인한 어떤 특별한 부작용을 저는 본 적이 없고, 마그네슘으로 인한 부작용은 위장장애, 설사, 과민 반응 정도, 그리고 혈압이 살짝 떨어지는 그 정도의 부작용이 있었지만, 이런 걸 제외하고 심대한 부작용을 경험해 본 적이 없고, 당연하겠죠, 그거는. 그리고 제가 추적 관찰을 했을 때 꾸준하게 먹었을 때 어떤 큰 문제가 됐던 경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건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마그네슘을 섭취할 때 신장이 안 좋거나 어떤 장기가 안 좋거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, 그리고 난치성 질환이나 중증 질환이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주치의와 협의하에 섭취해야 되는 게 맞고요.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건강하신 분들, 너무 고령이 아니신 성인 한 60, 70대까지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오래 돌아오셨죠? 결론 내리면은 10초 만에 끝날 영상인데요. 그 이유를 설명드려야 돼서 좀 길게 풀어봤습니다. 마그네슘은 오래 먹어도 대단히 안전한 보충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보통 건강 유지 용량은 한 200ml, 적극적 섭취량은 400ml 정도로 설정해서 꾸준하게 섭취하시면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안전한 보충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마그네슘을 장기간 섭취해도 안전한가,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요.